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동차들이 대열 운행하는 거, 즉 줄지어서 운행하는 거 위험하죠. 대열 운행하려면은 다른 차가 못 들어오도록 앞차와 좁게 가야 됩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차가 어쩌다 <laughs> 들어오면요, 뒤에서 어떡하나요? 밀어붙이죠? 막 쪼아대죠? 쪼아대갖고 결국은 내쫓아요. 그리고 자기들끼리 쫙 줄지어서 갑니다. 위험하죠. 또 제일 앞에 가는 차가 차로 변경하면 1호차 차로 변경, 2호차 차로 변경, 3호차 칙칙칙칙칙 얼마나 위험해요. 또 교차로에서 앞에 차가 빠져나왔는데 노란불 켜줘도 뒤에 차도 막 통과하잖아요. 다른 차들이 볼 땐 겁나는 겁니다. 줄줄이 가는 것도 위험하고요. 또 나란히 가는 것도 위험해요. 자동차 열에다가 쫙 모든 차를 갖다 가로막고서 나란히 줄 맞춰서 가면 뒤에서 차들이 못 가잖아요. 3.1절 광복절 때 오토바이들 그렇게 하죠. 그런데 이 대열 운행은 수학여행 가는 버스나 또는 폭주족 오토바이만 있는 게 아니고요. 일반 승용차도 있습니다. 못 보셨다고요? 일반 승용차 얼마나 많은데요. 지금 이 시간에도 있어요. 친구들끼리 오늘 점심 어디로 갈래? 그래 어느 식당 가자. 차 몇 대지? 차 4대인데. 알아, 알아, 알아? 아, 몰라, 몰라, 몰라. 그래? 그 내비 찍어. 거기 빵빵 식당 있잖아. 그래 내비? 막, 야 내비 잘 안 나온대. 아 됐어 됐어. 나 따라와 나 따라와. 그럼 내가 제일 앞에 가고 나머지는 내 뒤에 3대가 따라오죠. 뒤에서 따라오는 차들 앞차 놓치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앞차에 바짝 붙어가야 되겠죠. 바짝 붙어가야 되니까 아까 버스들 수학여행 가는 버스들이 대열 운행할 때 그 위험한 상황이 똑같이 벌어집니다. 내가 제일 앞에 가고 중간차 오다가 그리고 차로 변경하면 두 번째 차가 차로 변경하고 다음에 차 못 들어오게 막아주고 그때 뒤에 쫙 들어오고 그거 똑바로만 가면 괜찮은데요. 그 차로 변경 좌회전 우회전 할 때 그때 무척 위험할 수가 있어요. 이와 같은 대열 운행, 이게 범죄라는 거 아십니까? 도로교통법에 2대 이상의 자동차가 줄줄이 또는 나란히 가면서 다른 차에게 위협을 가하거나 교통상의 위험을 발생시킨 경우는 공동위험행위, 공동위험행위는 금지되어 있는데요. 그걸 어기면 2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는 범죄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
이 프로그램은 팟캐스트와 유튜브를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.